안녕하세요. 누나카 대표 김정숙 실장입니다. 오늘은 병점에서 오신 고객님께 판매한 모닝 후기를 올려드릴 거예요. 부담 없이 재밌게 들어주세요. 사무실에서 컴퓨터로 매매 후기 올리던 중 갑자기 걸려온 병점에서 오신 중고차 고객님의 전화 한 통이었어요. 약 한 달 전에 사모님이 타실 경차를 알아보신다고 오셨던 고객님이신데 요즘은 고유가 시대라 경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고객님도 경차 레이와 모닝차 두 대를 보시고 좀 더 알아보신다고 돌아가셨어요. 한 달 전에. 근데 그날 드린 명함을 잊어버리지도 않으시고 또 찾아오신 고객님이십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이래서 한번 만남을 소중히 생각하는 저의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네요. 한번 만남은 꼭 다시 재방문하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려고 하거든요. 같은 연식의 짧은 키로수, 저렴한 금액에 모닝 한 대를 추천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가셔서 실매물 확인하시고 시승해 보시고 사고 이력 조회 한 후 약간의 생활기스는 있지만 그 부분은 타시다가 조금 더 기스가 생기면 그때 서비스로 도색 한 판 해드리기로 했고요. 성능 상태 양호한 매물로 결정하시고 댁으로 가셨습니다. 출고 당일 차량 금액 이체 확인 후 보험 가입 확인 후 댁까지 무서, 무사히 가져다 드렸습니다. 병점으로요. 저희 누나카에서 구매하신 차량을 가지러 오시지 못하는 고객분들을 위해 수원 근교는 저희가 직접 안전하게 차량을 탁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사모님께 차량 인수하시고 하고 꼼꼼하게 살피시고 만족하셨습니다.